이번 주 로또 일 등에 당첨될 띠가 있다. 잘 듣거라. 삼신할망이 귀가 번쩍 뜨일 말을 해주마. 이번 주는 평생 한 번 올까 말까 한 재물 주간이란다. 귀신도 놀랄 만큼의 재물운이 터지는 달이며 집안에는 좋은 소식이 이어지고 가족 중 누군가는 겹경사를 맞이할 것이다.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. 이 복은 선택받은 자에게만 내려오는 천복이니 가볍게 넘기지 말거라. 자, 이제 새끼 돼지 머리를 두 번 톡톡 두드리며 복을 깨워라. 그리고 댓글에 복당이라고 적고 가거라. 할망이 너의 복을 이어주마. 프로필로 가서 선물을 확인하고 꼭 챙겨가거라. 그러면 돈 걱정 없도록 이 삼신할망이 너에게 재물의 길을 열어주마. 이번 주는 평범한 주가 아니다. 귀신도 놀랄 만큼 강한 재물운이 몰려오는 주이다. 특히 이번 달 복이 활짝 트일 띠는 바로 토끼띠, 말띠, 뱀띠, 원숭이띠다.